안녕하세요. 건강에 진심인 건강학교 티비입니다. 오늘은 평소에 즐겨 먹었지만 알고 보니 기생충이 가득한 최악의 음식에 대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브라질의 한 의료인이 올린 엑스레이 사진입니다. 지속적인 기침과 복통으로 고통을 호소하는 환자였습니다. 환자의 몸속에는 수백 개의 하얗고 작은 점들이 가득 보입니다. 이 하얀 점은 모두 석회화된 기생충의 사체입니다. 보도에 따르면 이 증상은 유구낭미충증기라고 합니다. 유구낭미충증은 돼지고기나 소고기 등 육류를 제대로 익혀 먹지 않았을 때 사람의 몸속에 침투하는 기생충으로 육류를 덜 익히면 기생충이 사람에게 들어와 소장에 기생하게 되는데 기생충 알이 소장벽을 뚫고 혈액으로 침입, 뇌의 중추신경계까지 감염시킵니다. 이로 인해 두통, 복통, 심한 기침, 발작, 시력 저하 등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후에 따르면 매년 이백오십만 명 정도가 유구조충에 감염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육류를 충분히 익혀서 기생충을 죽인 뒤 먹는 게 중요합니다. 소고기는 중심 온도가 육십육 이상, 돼지고기는 칠십칠 이상에서 충분히 익혀야 기생충이 죽습니다. 또한 식중독을 예방하는 방법과 마찬가지로 육류를 만진 손이나 고기를 자르기 위해 사용한 칼과 도마는 따로 사용하고 손을 닦거나 조리도구를 깨끗이 세척하여 사용하여야 합니다. 요즘에는 유기농 식품, 육회, 생선회 등을 섭취하는 웰빙푸드 문화가 본격적으로 확산되고 있고 반려동물과의 접촉 횟수도 많아 기생충에 감염될 가능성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돼지고기와 소고기를 익히지 않고 먹었을 때 감염되는 유구낭미충증 외에 또 어떤 기생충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간디스토마. 백 명 중 두 명이 간디스토마에 감염되어 있다고 합니다. 간디스토마는 암수 한 몸이라 혼자서도 알을 낳을 수 있습니다. 민물고기를 통해 감염되는 기생충 종류로 잘 알려져 있는 간디스토마는 말 그대로 담도에 사는 디스토마를 말합니다. 사람의 담도, 즉 담즙의 통로에 살며 담즙을 먹고 삽니다. 간디스토마의 경우 숫자가 적을 때는 별 이상이 없지만 많은 충체가 들어오면 복통, 식욕부진, 피로감 등이 유발됩니다. 민물회를 즐겨 먹는 지역의 경우 담도암 발생률이 높은 것으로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간암과는 달리 담도암은 잘 발생하지 않는 부위인데 담도암은 초기 증상이 없어 발견했을 경우 이미 말기에 접어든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자연산 민물고기는 반드시 끓여 드시고 손질한 도구를 끓는 물에 소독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폐디스토마. 폐디스토마는 말 그대로 폐에 기생하는 디스토마입니다. 폐 조직에 주머니 형태의 집을 만들고 알을 낳아 염증을 일으키는 기생충입니다. 폐디스토마는 민물게나 민물가재에 주로 기생하는데 폐디스토마는 간혹 뇌에 자리 잡을 수 있으며 뇌나 척수를 침범하면 발작, 뇌출혈, 반신마비를 유발하고 눈으로 침범하면 실명이나 안구돌출을 일으키기도 하므로 정말 조심해야 하는 기생충입니다. 민물게장은 잘 숙성해서 드시고 민물게나 가재 등을 생으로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고래회충. 고래회충은 약으로도 절대 없어지지 않는 강력한 기생충입니다. 강한 생명력과 타고난 힘 덕분에 고래회충은 주로 어류가 살아있거나 신선할 땐 내장에 있다가 물고기가 죽고 나면 내장을 뚫고 살도 뚫어서 근육으로 이동을 합니다. 따라서 죽은 지 오래된 물고기를 회로 먹을 때 감염될 가능성이 있죠. 살아있는 생선을 회쳐서 오랜 시간이 지난 후에 먹는 것이 아닌 죽은 지 사 시간 이상 지난 생선을 회를 쳐서 먹을 때 조심해야 합니다. 고래회충은 약으로는 치료할 수 없어 내시경을 통해 위와 장벽에 붙은 기생충을 제거해야 하는 번거로운 기생충입니다. 기생충의 침입 경로는 이 피부, 혈액 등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기생충의 충란, 유충이 음식물을 통해 입으로 침입하는 경우가 가장 보편적인 감염 방식입니다. 음식을 먹을 때 특히 유기농 채소들은 잘 씻어서 먹고 대부분의 기생충란과 유충은 눈으로 보이기 때문에 음식을 다루는 과정에서 꼼꼼한 확인이 필요합니다. 기생충 감염 예방법으로는 구충제 복용을 잘 해야 합니다. 기생충 증가와 박멸을 위해서는 구충제를 복용하는데 복용 횟수로는 일 년에 일에서 이 회 복용을 권장합니다. 민물고기를 먹어 감염되는 간디스토마의 경우 구충제를 먹어도 효과가 없어 따로 병원에서 처방받은 약을 먹어야 합니다. 대부분의 기생충은 열과 냉동에 약합니다. 따라서 음식을 먹을 때에는 백 도 이상에서 사십 초 이상 끓이거나 익혀 먹고 영하 이십 도 이하의 낮은 온도에서 사십팔 시간 이상 냉동 처리를 하면 기생충이 죽거나 감염력이 일부 소멸될 수 있습니다. 기생충의 감염으로부터 철저히 예방하는 생활 습관으로 건강하시길 바랍니다.